이름이 있어. 나리야.
귀엽다.
나리야, 안녕. 나리야. 나리야. 안녕. 와우. 어, 같이 가자. 조금 무서워. <laughs> 우리 잠깐만 침착하게. 왜, 왜, 왜?
아니 아니 얘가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서. 비둘기를 진짜 싫어해서 새를 잘 못 보거든요.
음,
가지 말아봐.
진짜 커. 음, 내가 이렇게 큰 거니? <laughs> 나 정말 큰 거니?
이름 봐.
아,
해오라기. 큰 덤불 해오라기.
와, 진짜 크다.
여기서 보자. 좀 위험한 것 같아.
진짜 장난 아니다.
좀 너무 무서운 것 같아. 야, 우리만 해. 우리만큼 커.
진짜 위에서 이렇게 날라오면 진짜 기절하겠다.
그 나는 무서워서 이제.
약간 나 안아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. <laughs> 죄송합니다.
야, 진짜 상상.
부엉이야?
퐁, 퐁, 퐁.
부엉이에 대한 환상이 좀 깨지고 있어.
부엉이 원래 그, 그 곰돌이푸에 나오는 부엉이.
되게 작은 줄, 어,
<laughs> 귀엽다.
너무 귀엽다. 소쩍새.
가자, 이제. 얘, 얘가 제일 귀엽네.
꾀꼬리?
새딱따구리.
꾀꼬리. <laughs> 꾀꼬리 너는. 아, 이거 엄 뽀뽀.
그 노래 있잖아.
맞아.
케이코리.
아, 뭐지?
콩새. 이름 진짜 귀엽다.
아, 귀엽다. <laughs> What's up? My name is Kongse. <laughs> Yeah.
<laughs> 어, 직박구리?
어, 내가 지금 입고 있는 거 후투티. <laughs>
직박구리는 컴퓨터에서 많이. <laughs> 후두디. 생각보다 작고 예쁜 새들은 진짜 너무 예쁘고 막, 아, 키워볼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예쁘고 귀여운 새들이 많아서 공포심을 깨게 해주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.
어때요? 좀 비슷하죠?
전혀, 전혀 그런 표정 아니야.
약간 지금 정색하시는 것 같은데. 제가 새들 되게 좋아해가지고 앵무새들도 보고 했는데 새 관련된 그런 좀 관심이 있는 애기들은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애기세요?
아니, 너무 귀엽지 않아?
내가 더 귀여운데?
맛집 막 가 찾아다니고 해?
그러니까 맛집을 찾아다니는 느낌보다 그냥 돌아다녀요. 근데 언니가 길치거든요. 그래서 제가 계속 챙기는 게 너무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우리 그냥 가던 데 가자 이러면서 맨날 인디아 그 커리집 가거나 아니면 찜닭집 가거나, 예, 둘 중에 하나죠.
아니, 찜닭.
정말
운전을 엄청 잘하던데?
큰일 나요. 안에서 막 에! 왜? 막
아니, 운전은.
머리 탈모 증세.
봐야 알아.
운전은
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히 볼게.
제발 스킵하지 마시고요.
아연이 노래 틀다가.
아, <laughs> 최근에 좋아하게 됐어요, 심지어. 네, 옛날엔 별로 안 좋았어요.
소스도 아니고.
네, 이럴 거면 좀 최근에 들어요.
이럴 거면 그러지 말지를.
네. 난 요즘 이 노래가 좋아.
뭘까? 아, 왜 그래?
라이브 go!
그래, 한번 들어보자.
소소는 이제 한 삼 년 뒤에 듣는 거야?
그쵸. 아니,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요. 솔직히 공감을 잘 못하겠어. <laughs> 그래가지고.
아연이는 지민이 노래 어때?
에? 지민이 노래요? 지민이 노래 틀어달라고 하면 욕해요.
아, 욕을 하진 않아요.
아, 노래방도 가끔 같이 가는데 서로 이제 싫어하는 노래를 한다거나 어려웠던 노래를 서로 막 불러줘요.
그 심한 말을 하죠.
그러면 <laughs> 막 취소 누르고.
하, 끝나면서 진짜 머리 이거 붙인 거거든요. 다 떼요, 진짜.
야, 내가 언제 그, 야.
머리, <laughs> 머리 떼고 싶으면 언니한테 옛날에 그 경연 때 불렀던 노래 한 소절만 하면 그냥 끝나요. 여기 그냥 없어져요.
어떤 노래?
어, 뭐, Can't Fight the Moonlight <laughs> 하던가, 코요태 어글리 오에스티 라던가, 뭐, 어,
언니가 음이탈이 되게 많이 난 무대가 하나 있거든요. 그리고 막 진짜 진지하게 춤추고 있는데 진짜 음이 하나도 안 맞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걸 되게 따라했어요.
뭐, 지민이 앞에서 뭐, You Raise Me Up을 부른다던가, 어.
아, 그건 별로 괜찮아.
아, 그럼 꿈에는 어때?
지금 한 소절 불러줘 주면 안 돼?
제가 죄송한데 제 머리가 붙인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혹시 저가 잘 교체해줄 생각 있으면 불러드릴게요. <laughs> 나는 그거지. 난 널 사랑해.
아니야, 팝송인데, 너 검정색 옷 입고, I'll be there.
노래
I'll be there.
아, 진짜? 우리 그만하자 이제.
그래, 이제 그만하자.
네, 죄송.
아, 오랜만에.
그만하자. 와플 먹는데 기분 좋게 하자.
아, 오랜만이다. 그, 그때 불렀던 거.
그만하자.
아니, 그 오랜만이라고.
아니, 그만해.
야.
왜?
<laughs> 오랜만이라고.
그거 해?
어?
올라가서 해줘?
아니, 아니.
<laughs> 저희 사이 되게 좋고요.
응.
아니, 좀 더 친해 보여?
응.
네.